냐옹 산고양이에요. 사십 대에 아직 젊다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이 시기가 바로 건강의 분기점입니다. 사십 대부터는 기초대사량이 십 년 전보다 약 십 퍼센트 떨어집니다. 근육량은 줄고 내장지방은 늘어납니다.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은 서서히 늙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단백질 보충입니다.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지 이상 챙기세요. 닭가슴살, 두부, 계란이 좋습니다. 둘째, 삼십 분 이상 걷기입니다. 매일 꾸준히 걸으면 혈당, 혈압, 체지방이 안정됩니다. 셋째, 수면 관리입니다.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올라갑니다. 그 결과 복부지방이 생깁니다. 건강은 시간이 아니라 습관이 지켜줍니다. 사십 대의 선택이 오십 대의 몸을 만듭니다. 매일 일 퍼센트의 건강 습관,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산고양이가 더 많은 정보를 물고 온답니다. 냐옹.